코스트코의 연어롤이 먹고 싶어져서 코스트코로 출발을 한번 해봤습니다. 집에 바로 차고가 없어서 조금 떨어진 기계식 주차장까지 걸어가야 합니다. 차를 넣고 빼고 하는데 조금 귀찮아요. 시간도 걸리고. 내비게이션을 설정을 하고 출발을 합니다. 저는 구글보다는 야후 내비를 주로 사용을 하고요. 한 20분 정도 달려주면 코스트코에 도착합니다. 입구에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전부 다 카드를 등록하려고 하는 사람들 줄입니다. 그런데 일본에서 코스트코 카드를 만들면 더 비싸다는 거. 코스트코 카드는 전 세계에서 사용이 가능한 카드니까 일본에서 만드는 것보다 한국에서 만들고 가시는 게 더 저렴합니다. 코스트코에 들어가자마자 익숙한 얼굴이 보였습니다. 한국 화장품이 제일 첫 번째로 진열이 되어 있었는데요. 아쉽게도 아무도 관심을 가져주지는 않았습니다. 네, 불티나게 팔리고 있길래 저도 한 봉지 집었습니다. 저는 초코칩이 박힌 빵, 만두, 버섯, 그리고 연어 포케를 카트에 담았습니다. 미국 거가 많을 줄 알았는데 일본 제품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와중에 진라면 매운맛을 발견했습니다. 그 옆에 라볶이도 있네요. 신라면도 코스트코에 있었습니다. 근데 낱개로는 안 팔아서 살 수가 없네요. 여러 가지 냉동식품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여기도 너무 대용량이라 살 수가 없네요.
저는 이 계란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리가 너무 아파서 저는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후딱 계산을 하고요. 결국 먹고 싶었던 연어롤은 일본에서는 안 파나 보네요. 저 왜 온 거죠? <laughs> 그리고 옆에를 보니 코스트코 주유소도 있어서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저는 먹고 싶은 것도 못 찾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어쨌거나 시청 감사드립니다.